사이코패스도 사랑을 해요? 난 그 질문이 좀 웃겨요. 왜냐면 사랑이란 건 감정과 공감이 전제돼야 하니까요. 나에겐 그게 없어요. 하지만 집착을 한 적은 있어요. 누군가가 내 컨트롤이 안 될 때 나는 기분이 상당히 안 좋아져요. 어떤 감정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화가 나는 것 같아요. 주체할 수 없을 정도로요. 근데 성욕은요? 네, 그건 당연히 있어요. 사이코패스도 인간이잖아요. 신체적으로는 본능적인 욕구는 똑같아요. 배고프면 밥 먹고 졸리면 자요. 성욕도 그중 하나일 뿐이죠. 근데 성욕이 강한 편인 것 같긴 해요. 특히 내가 상위에서 아래 깔려있는 그를 보며 마무리를 할 때 극적인 오르가즘을 느끼거든요. 미친 듯이 짜릿한 기분. 근데 그건 사이코패스만 느끼는 건 아니잖아요. 하지만 다른 게 있어요. 나는 누군가를 원할 때 그 사람의 마음은 전혀 궁금하지 않아요. 내가 그 사람을 어떻게 갖는지가 중요하지. 그 사람이 나를 어떻게 느끼는지는 전혀 관심 없어요. 오히려 감정을 연기하면서 상대를 잊게 만들고 결국 내가 원하는 걸 얻는 게 더 짜릿해요. 사랑해라는 말, 상황에 맞게 쓰면 꽤 효과적이에요. 그걸 믿는 얼굴을 볼 때 그 감정을 조종할 수 있다는 느낌이 꽤 강렬하거든요. 한 번은 이런 일이 있었어요. 어떤 사람은 내가 정말 자기를 좋아하는 줄 알았어요. 나는 그냥 심심했을 뿐이에요. 그 사람이 질투할 때 내가 조금만 웃어주면 또 풀리고 그런 반복이 재밌었어요. 나한테 중요한 거 그 사람이 아니라 그 반응이에요. 그러니까 다시 묻는다면 사이코패스도 성욕은 느끼냐고요? 네, 느껴요. 가끔은 미친 듯이 하고 싶다는 생각을 하기도 해요. 그럼 저는 욕구를 풀기 위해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아요. 하지만 그건 감정과는 전혀 관계없는 지배와 쾌락에 가까운 욕망인 것 같아요.